Crap, crap, crap. 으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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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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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형님, 사다리 원하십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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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원하고 반포만 오면 사다리 백 개씩 갈기시네, 형님. 예, 형님, 예, 받아들이세요. <laughs> 매미는 no. 꽝, 매미 리액션. 그리고 S급 잡기 갑시다. S급 이상 잡기 갑시다, 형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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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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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어허. 보, 임금이 보아하니 오늘은 왠지 노란색 병아리가 끌리는구나. 과연 피도리 포고님은 몇 번을 선택하게 될지. 삼 번을 선택하신다. 따라따라 따다단 따라따라 따다단 따라따라 따따라따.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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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아유 씨. 오늘 좀 편안하게 가나 했더니만 바로 나와버리네. 아이. 헤휴휴휴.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 또 미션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탕구리 외워주세요. 아니면 그 채팅창에 적어주세요. 칠공칠 칠십구 사천오백 든애공두 드애공두 드애공두. 자, 바로 가냐? 이걸, 이걸? 이걸 바로 가냐? 아니, 이걸? 아, 좋습니다. 적어주신 분 제가 만나면은 입술에다가 네, 키스 막 깔겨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텅구리, 탕구리. 탕. 오케이. 팅, 팅, 탕, 탕, 탕. 아우, 적어줘서 감사드립니다. 지성님 감사드립니다. 자만분님도 감사드리고요. 흉내님도 감사드립니다. 사오공공. 든, 애공, 두근, 두근. 자, 추천 깜빡하시는 분들 세 번 눌러주시고, 과연 보쪽이 역대 최초로 사실상 가장 빠른 시간 내로 미션을 성공하게 될지. 삼, 이, 일, 조사, 센카이. 에이, 에이, 십이네, 가운데가. 에이, 십사, 십이네. 에이, 에이, 기대했어. 아우, 아우, 까비 알론소. 아, 너무 기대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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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에이, 심한 고문 당했어. 에이, 에이, 심한 고문 당했어. 네, 중년마마님 어서오세요. 쌉쌉쏘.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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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도리 장군. 과연 이번 임무는 어떤 걸 원하시는지. 아, 오늘 또 시작이십니까, 장군. 아, 별풍선 폭격이 또 내려오고 있다. 다들 엎드려. 다들 엎드려. 다들 엎드려라. 아. 자, 꽝 매미 리액션 이어서 가고. 아이고, 중전 마마. 아이고, 마마. 풍족하여 주시옵소서. 마마. 중전. 별풍선 오십 개라니 너무 감사드리오. 아하, 중전. 그렇다면 사다리를 한번 타보겠소. 그럼 백오십 개 받았으니까 여러분들 매미 리액션 사람 많은 데서. 사람 많은 데서. 어, 아직 퇴근 안 하셨구나. 그 다음에 꽝 하나 넣어두고, 넣어두고. 어우, 포도리는 감사드립니다. 흐름이야? 팔구팔백이 노잼이야, 얘들아. 팔구팔백이 노잼인데? 잉어킹 리액션도 넣어달라고요? 아, 그거 엄마가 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래, 잉어킹을 넣자. <laughs> 아, 엄마가 이거 하지 말라 그랬는데. 자, 시간 넣고, 그러면 요걸 빼. 입수요? 안 돼, 안 돼. 여기 너무 깊어. 무서워. 팔구팔백이 노잼이야, 얘들아, 그거. 노잼 아니냐? 아니시고, 못해. 응, 못해, 못해. 백개 못해. 응. 불가능. 불가능. 그건 불가능. 미안. 미안하다. 그거 안 된다. 누오 리액션이요? 그러면은 꽝 없이 가자. <laughs> 괴물 불러오기. 아, 아님 불러오면 되겠네요. <laughs> 그럼 꽝 없이 여기서, 어, 어, 아, 좋았어. 팔꿈치로 그레이트 연속 두 번 던지기. 그레이트 두 번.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자, 원래는 안 되는데 두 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포도리 형님 먼저 숫자를 골라주세요. 어, 못하면 방종 안 할 거예요. 원래 그런 거야. 원래 그런 거야. 범령이 아니에요. 어제도 했대. 그젠가? 어, 수원에서 만났대. 삼 번. 뚜루뚜루 뚜루뚜 뚜루루루 뚜루루 뚜루뚜루 또뚜루 또똔 돈 돈 돈 돈 돈 뚜루 돈 돈 도도도도돈 도도도도. 아유, 씨, 팔꿈치네, 이씨. 아유, 네네, 말씀하세요. 아유, 씨, 팔꿈치로 그레이트 두 번. 자, 연속 두 번. 안 돼. 아, 왠지 느낌 왔어. 뮤츠 잡을 때 팔꿈치를 던지기 시킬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빨리 해버려야겠다. 이씨, 맞지? 맞죠? 자, 팔꿈치로 던지기 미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레이트 던지기. 자, 아보로 시작합니다. 아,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어, 왜 이렇게 뻑뻑해, 팔꿈치. 잠깐만.
느낌 왔어. 싹. 자, 갑니다잉, 갑니다잉. 크리에이트 갑니다잉. 자, 아, 됐어. 어, 할만한데? 자, 팔꿈치 느낌 오는데, 여러분들? 잠깐만. 자, 팔꿈치 다시 한 번 더. 너는 어리, 어리, 어리. 안 속을 거야, 안 속을 거야. 자, 아, 아, 자, 잠깐만. 여기서 자꾸 뭔 냄새가 나는데요? 겨드랑이 냄새인가? 음. 쓱싹. 앙 하고, 슥. 아. 아하. 허허. 자, 일단은 방송이 튕기는데 어디 알았어요. 예. 어딘지 알았어요. 아, 근데 이게 자꾸 소급하다 보면 좀 루즈해져가지고, 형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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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설권 그런 건 되는데, 이런 건 그냥 갑시다. 예. 어때요? 그냥 이런 거는 그냥 그때 그날 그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 미루기 시작하면 이제 한도 끝도 없거든. 고날, 요거, 고날 할 수 있는 고날 하는 게 좋은데, 아, 뭐 다른 게 더 있다고요? 그럼 오늘 해버려야겠다, 진짜. 자, 오늘 해버려, 오늘 해버려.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그레이트로 연속 포획. 자, 그렇지. 그렇지. 제발 들어와, 제발 들어와. 들어와. 자, 자, 자. 자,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 한 번 더 성공하면 됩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자, 자. 한 번만 연속을 하면 돼요. 자, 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나옹이 부부, 부부가 낫겠다. 부부가 낫겠어. 자, 자. 아, 예, 예, 원하실 때 팔꿈치 미션 한번 넣어주세요, 예. 어, 예, 예, 알겠습니다, 형님. 예, 그러면은 오늘도 하고 그때도 시킬 때 하겠습니다, 예. <laughs> 자, 자, 그러면은 오늘 거, 오늘 미션. 자, 그때 또 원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때 세 번 연속으로 하겠습니다, 예. 네, 그럼 바로 그렇게 가겠습니다요. 바로 그렇게 가겠습니다요. 알겠습니다요. 사, 사. 아, 여기서 탕숑님 냄새가 나는데, 어디서? 슥싹. 제발. 제발. 아, 자꾸 좆됐다. 아, 그 말, 아, 나, 아이씨. 자, 다시, 다시. 자, 일단은 연속은 날라갔어요. 아, 그 말 어디서 배웠냐고. 그, 그 나쁜 말 배우셨네, 저분. 에이씨. 싹. 하하하하. 와, 어, 왜 이렇게 안 되지? 땀이 나가지고 그런가? 어, 습해서 그런가? 이렇게 어렵지 않았던 것 같은데. 부부야, 가만히 있어. 날개 잘라버린다, 진짜. 날개 잘라버린다. 적당히 해, 진짜. 그렇지! 그렇지! 자, 다시 시작해, 다시 시작. 한 번만 더 하면 돼. 잡혀, 잡혀. 나오지 마.
나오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다음 것만 하면 돼요. 어, 그러니까 안 해가지고 가면서, 아, 나옹이? 그래. 난 나옹이다. 어? 난 나옹이다. 어? 자, 나옹이 잡으면 됩니다. 그렇지, 초록색 좋아. 삭, 삭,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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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그렇지! 잡히면 돼, 들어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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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오케이, 오케이. 와, 다행이다. 아우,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좋았다. 좋았어. 잘 가시게, 나옹이. 나옹아, 고맙다잉. 만약 그게 안 된다면 아주 좋은 거죠. 아주 좋은 거죠. 현실로 나와야지, 애들도. 튀어 나와야지. 근데 뭐, <laughs> 등산동. 에이. <laughs> 에이, 설마. 오, 오케이, 뭐야. 자, 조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 센카이. 든든 공격 방어. 야스! 야스! 야, 요거 한번 볼까? 자, 요거 일단 여러분들 오늘 S급 이상 잡기 미션이 있는데 요거 한번 등급 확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적어주세요. 백오십팔, 사십삼, 백오십팔, 사십팔, 아, 사십삼, 육백, 오, 투뜨야, 투뜨. 등공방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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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공방뜨. 등산하면서도 포켓몬 잡으실 듯. 그치, 농담 안 하시고, 맞지? 괜찮아. 이거 미션이 있어요. 왜냐면 미션이 있거든. S급 이상 잡아야 되거든요, 야생에서. 보자. 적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만나면 제가 등짝에다가 불기짝을 비벼드릴게요. 좋았어요. 알통문? 고개 잘 뜬다며, 알통문 여기가, 여러분들. 일오팔. 여기 잘 뜬대, 형님들. 한번 와봐요. 여기 하기 좋아. pokemongo 채팅 생기면 즉석만남 어플? <laughs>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씨피가 좀 아쉽겠네. 등공방. 뜨. 자, 이게 S급이 안 넘어가면 뭐가 S급이 넘어갈까요? 넘어가라! 아, 십오, 십오 구야? <laughs> 아, 나 진짜. 와, 이게 뭐야. 저번부터 이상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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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한하네. 희한하네. <laughs> 저번에도 투뜬데 이랬어. 어우.
<laughs> 아, 그니까. <laughs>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막갈겨. 야, 이씨. 자, 이제 미션. 어, 짜릿한데. 어. 어, 저렇게 대화 나누는 커플의 모습 아주 건전한 커플 아니겠습니까? 어땠는지 후기를 나눠 들어보고, 그래서 그거를 좀 더 나는 어느 부분이 마음에 안 들면 그걸 더 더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한 골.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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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든든, 공격, 방어 두근 십사, 십사, 십삼이면 S 안 나오나? 십사, 십사, 십삼이면 여러분 안 나오나 이거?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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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야, 씨, 때려. 조사 때려. 자, 팔십육, 삼십이, 사백. 적어주세요. 팔십육, 삼십이, 사백. 든공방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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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나올 수도 있어. 그래, 그래. 가보자. 든공방두. 자, 과연. 자, 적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만나면은 제가 뒤통수에다가 뽀뽀 갈겨드릴게요. 네, 정수리 냄새 맡아드릴게요. 좋습니다. 팔육삼이 사백 든공방두. 든공방 두근 뜨군 조사 오우. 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 자자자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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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줘요. 보내요. 싹, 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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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 너프, 너프. 아, 너프, 너프, 너프. 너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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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 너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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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프. 어, 잠깐만, 잠깐만, 너프, 잠깐만 하지 마봐라. 잠깐만 하지 마봐라. 잠깐만, 잠깐만. 이 와중에, 이 와중에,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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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데서도 될 것 같아. 딴 데서도 될 것 같아. 아껴봐, 아껴봐. 자, 백 개 잠깐만 아껴봐. 오, 마릴. 자, 오, 이걸, 이걸. 잠깐만 아껴봐요. 오, 이 별풍빨인가? 역시, 샤브랄 거. 역시. 이일삼. 자, 적어주세요, 여러분들. 이일삼 구사. 이일삼 구사. <laughs> 삼천. 어, 킵, 킵, 기다려봐. <laughs> 삼천. 든 에방뜨. 드네방뜨. 자, 이백십삼, 구십사, 삼천, 드네방뜨. 호. 호우아.
<laughs> 호우와. 말일이지, 말일. 아, 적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만나면 제가 등짝에다가 키스 다 갈겨드릴게요. 키스, 키스. 자, 말일. 일, 삼, 구, 사, 삼천, 드네방트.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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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까 오늘 두 번 날렸거든, 이렇게. 아, 씨, 이거, 제발. 자, 마지막으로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까지야! 아, 하하하, 아, 와, 점점, 점점 구린 게 나오냐. 와, 어떡해, 어떡해. 칠십오 년. 어. 와, 미치겠다, 와. 팔십이가 나오냐? 와, 어쩜 이래. 오늘 십오, 십오, 구 한 번 나오고 십오, 십오, 칠이 나와버리네요. 와, 미치겠네, 진짜. 어, 이게 뭐람, 아니, 이게 뭐람, 아니, 이게 뭐람, 아니, 이게 뭐람, 아. 러프 사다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스무스하게. 그러면 너프 사다리 한번 갈겨볼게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laughs> 아, 님 백 개 감사드리고요. 자, 사다리를 한번 타볼까나? 자, 스무스하게. 무뜨무뜨 뜨무뜨하게. 자, 세 가지로 갈게요. 첫 번째, 아예 면제권. 면제. 한 단계 nerf, A급으로 nerf. Nerf, 꽝. 이거 진짜 숫자 잘 골라야 돼, 꽝님. 아, 꽝님이래. 앙님. 정말 잘 고르셔야 돼요. 내리셨나? 하나는 꽝 말고 강하자고. 아, 이건 너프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쏜 사람의 그, 그 여러분들 광역 버프권은 진짜, 예, 좆대라고 하세요. 왜 그러세요, 여러분들? 왜 그러세요? 이미 좆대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일 번? 어, 너프 사다리 쏜 사람 화내. 자. 응.
아! 뚜르두르뚜 뚜르두르뚜 가지마 가지마 일로와 일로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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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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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자, 한 단계 너프 A급 잡기 A급 잡기. 자, A급 잡기 A급 잡기입니다. A급 잡기입니다. A급 잡기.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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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A급? 아, A급 쉽진 않은데. 아, 일단 든든이를 만나야 돼. 빨리 든든이 만나야 돼. 자, 근데 이거 든든이 만나기 힘들던데. 아, 인생 덧없다. 아, 그냥 푹 들어갔다 들어 나올까, 여러분들? 아, 인생 덧없다. 포켓몬 등급이, 어, 왜 또 도망가고 지랄이. 아, 아! 몰라, 개수 지금 몇 개 나 몰라, 몰라, 못 보고 있어요. 탑에서 제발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오! 하! 다 떨어졌어. <laughs> 야, 이렇게 많이 잡았단 말이야, 내가 진짜. 저 오늘 여러분들 설렁설렁한 게 아니란 말이야. 몇백 개를 다 썼단 말이야. 볼 나왔어요? 어, 슈퍼볼 하나 나왔어. 야, 하, 하나 돌려, 하나 던진다. 하루살이. We are, we are, we 든든 베이비. 어, 혹시 너, 너프콘 사용하실 분 어디, 어, 없으신가? 그, 바겐세일 오십 개로 모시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뽀쪽의 미션을 너프를 시킬 수 있는 기회를 드려요. 자, 혹시 너프 하실 형님들 안 계시나? 하하, 예. 어, 없으신가? 아, 진짜 내가. 아, 웬만하면 이런 말 안 하는데, 와. 후. 영, 차, 영, 차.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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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님이 요렇게 갈기셨어. 좋았어, 좋았어. 랄랄랄라. 몇 번, 몇 번. 자, 면제. 일 번 면제, 이 번 한 단계. 너프. 삼 번 꽝. 자, 몇 번 걸리십니까?
자, 형님 몇 번 가 계십니까? 와, 구원의 손길 진짜 아까 같이 밥 먹은 형님인데 와, 밥도 사주고 와, 씹어졌다. 이 번. 이 번. 아! 제발. 자, 꺾지마. 오른쪽으로만 가면 안 돼. 아우, 아우, 아우. 씨발. <laughs> 아. <laughs> 자, 그래. 이걸 현질하라는 뜻이었어. 볼사라는 뜻이었다고 생각해. 어, 누웠더라니까 어지럽다. 어. 핑, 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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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에. 자, 괜찮아. 백 개면 되겠지. 자, 백 개 안에서 성공하자. 아! 아! <laughs> 알겠습니다. 과연 구원의 손길은 누구의 손을 들어주겠지? 과연 방종의 여신은 어디에 손을 들어주게 될지. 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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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찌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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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 제발 면제로 가도 좋아. 면제로 가도 좋아. 면제로. 아. <laughs> 제발. 꺾어. 꺾어. 꺾어 이씨. 내 소중한 너프권인데. 소중한 여프권인데. 소중한 너프권인데 진짜. 아, 뭐야, 갔어? 갔어? 갔어요? 아, 형님 안 할 거야? 스탑이 너무 없어? 와, 미치겠다. 미치겠어. 똑땅행. 아우, 랑랑님 어서오세요. 떡말로 똑땅인. 진짜 가요? 아, 형님? 근데 진짜 피곤, <laughs> 졸리긴 하겠다. 출근하고 지금 여태까지 앉았으면 졸리긴 하겠다. 가다가 졸음운전하는 거 아님? 절로 한번 가봐야지. 무사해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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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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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사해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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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변에, 그 주변에? 그 주변에?
어, 그쪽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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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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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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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든든이면 된 거지. 든든이면 된 거지. 자, 자, 이, 이 주변인데? 장애야, 장애, 장애. 부사해줘 왜 안 나오지, 나만? 저기요! 저기 아앙 양반 왜 이쪽에 안 뜨지, 부사해줘가? 강 쪽에 있어요? 구란가? 구라치다 걸리면 손목 날아가요, 형님. 아이, 말도 안 하고 걸어가고 있어. 존나, 존나, 존나 시크해. 존나 시크해. 없는데, 푸사해줘? 내가 잡았나? 푸사해줘. 잡고 안 봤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여기 있다. 야, 아까 잡은 걸 텐데? 아니야, 아니야, 없어, 없어. 아, 설마 시간 끝났나? 포니타 든든? 구라, 혹시 그 아래에서 나온 거 헷갈리는 거 아니야? 어? 그, 거기, 아앙양반. 제이의 지구에 사시나? 왜 나는 똑같은 게 안 뜨지? 기다려봐. 여기 푸니타 뜨나? 어, 존나 한, 걸음걸이 한, 한 이십 구 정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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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제발. 오, 제발. 든든이면 퇴근 맞죠, 여러분들? 오, 제발 놓치면 안 돼. 오, 제발. 황금열매 쓴다. 요즘 안 나온다고 하는데 내가 아낌없이 쓴다. 음, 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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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낚시나? 낚시인가? 든든이 갑자기 이렇게 뜬다고? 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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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are the world. We are the one. 우리는 든든의 하나가 되어니 이렇게 보조금 미션을 끝내게 되었더니. 아, 아, 아이고야. 자, 미션 클리어. 그렇지. 일로 안 왔으면 조질 뻔했다. 와, 나 저길로 갈라 그랬는데. <laughs> 낚시였다고요? <laughs> <laughs> 부사해줘도 낚시였어, 그러면? <laughs> 아, 진짜? 부사해줘도 낚시였음? 오케이. <laughs> 진짜? <laughs> 몰랐나봐. 둘 다 낚시였다고? 그냥 해본 말이었어요? 아니야, A, A, A 잡아야 돼, A. 너프 됐어, 가을아. 아, 미션 너프 됐어요. <laughs> 오케이. 와, 다행이다. 어, 미션 너프 됐어, 너프. <laughs> 아! 별풍을 더 쏠까 생각 중이었다고? 아! 아! 아이고야. 그 몇 시까지 할 거예요? 몇 시까지 하실 거임? 안 졸리심? 전 이제 미션도 했겠다 슬슬 할 거임.